아니, 근데 저놈은 뭐지?
다나에, 제발 이제 그만 고집을 꺾으라니까.
전 제우스님의 아내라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잖아요.
응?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페르세우스!
이놈이, 네가 감히 왕을 위협해?
응? 아하, 임금님이셨군요. 난 또 무슨 파렴치한 치안인가 했죠. 죄송합니다. 근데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냐고? 가르쳐주지. 난 이 땅의 왕으로서 세금을 거두러 왔다.
세금이요?
아니, 저건 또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지금 당장 말 한 마리를 내놔. 그건 여기 있는 너희들도 마찬가지야.
하지만 우리 집엔 말이 없는데요.
네, 맞아요. 자기 물건을 팔아서 남들을 도왔거든요.
시끄럽다! 나한테 시집오면 간단히 해결될 것을.
싫다는 우리 어머니한테 자꾸 추근대지 말라니까요. 제겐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 다른 걸 원하시면 말씀하시죠.
다른 거라고 어떤 거라도 상관없는 거냐? 좋다. 그럼 메두사의 목을 베어오너라.
메두사?
알겠습니다. 제가 가서 메두사의 목을 베어오죠.
오, 그게 정말이냐?
그 대신 목을 가져오면 다시는 우리 어머니를 괴롭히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laughs> 좋다, 약속한마.
어머니, 저 갔다 올게요. 제가 없는 동안 몸 조심하세요.
근데 메두사가 뭐예요?
메두사가 뭔지도 모르고 큰 소리를 치다니. 하지만 과연 내 아들이야. <laughs> 아폴론, 아테나, 헤르메스, 저 녀석한테 메두사에 대해 얘기해 주어라.
예, 맡겨주세요.
자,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괜찮을까?
괜찮겠죠?
전 이런 이유로 메두사의 목을 베러 가야 합니다. 예언의 신이신 아폴로님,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주십시오.
메두사, 메두사라. 내용이 많으니까 잘 듣거라, 페르세우스.
<laughs> 내용이 많으니까 잘 듣거라.
예.
메두사란 고르고 세 자매의 막내로 본래 아름다운 처녀였지만 머리카락이 뱀인 괴물이 되었다. 소문으론 서쪽의 오케아노스 강 근처에 살고 있다고? 어쨌거나 자세한 건 서쪽 그 물풀의 나무 땅에 살고 있는 백발노파 그라이아이 세 자매에게 물어볼 것. 그라이아이 자매는 메두사와 자매라서 정확한 위치를 알고 있다. 눈 하나를 셋이서 돌아가며 쓰니까 그 눈을 빼앗으면 질문에 대답해 줄 것이다. 이상.
너무 길다.
어서 해.
메두사란 고르고 자매의 막내, 서쪽 물풀의 나무, 그라이아이, 하나의 눈, 세 명의 자매, 빼앗으면 가르쳐줄 거다.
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잖아.
이것이 델포이 신탁의 매력. 가거라, 페르세우스.
오라, 물풀의 나무를 따라서 서쪽으로 가라 이거지?
아니야!